히브리서 10장 32절, 신약 364페이지. 히브리서 10장 32절 찾으셨으면 아멘. 32절로 39절까지 교독합니다. 전날에 너희가 빛을 받은 후에 고난의 큰 싸움을 견디어낸 것을 생각하라.
혹은 비방과 환난으로서 사람에게 구경거리가 되고 혹은 이런 형편에 있는 자들과 사귀는 자가 되었으니
너희가 갇힌 자를 동정하고 너희 소유를 빼앗기는 것도 기쁘게 당한 것은 더 낫고 영구한 소유가 있는 줄 앎이라.
그러므로 너희 담대함을 버리지 말라. 이것이 큰 상을 얻게 하느니라.
너희에게 인내가 필요함은 너희가 하나님의 뜻을 행한 후에 약속하신 것을 받기 위함이라.
잠시 잠깐 후면 오실 이가 오시리니 지체하지 아니하시리라.
나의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또한 뒤로 물러가면 내 마음이 그를 기뻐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우리는 뒤로 물러가 멸망할 자가 아니요 오직 영혼을 구원함에 이르는 믿음을 가진 자니라.
아멘. 아멘. 여기가 행복한 자리입니다. 저기만 나가도 아주 그냥 갑자기 막 생각이 많아지기 시작하고, 저 바깥에만 나가면 어휴 하는 소리가 나올 거예요. 여기가 행복한 자리입니다. 귀한 은혜 받고 돌아가는 귀한 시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9.5 인생, 95 인생. 100점 만점을 두고 이야기할 때 9.5는 너무 밑바닥에 있죠? 95는 100점은 안 되지만 그래도 나름대로 거의 상류 쪽에, 위쪽에 포함되어 있는 그런 숫자입니다. 인생에도 9.5 인생이 있고 95 인생이 있다라고 하는 거죠. 한 가지 예화를 드려볼까 합니다. 9.5보다 0.5가 많은 10이지요. 9.5는 날마다 10에게 주눅이 들어서 꼬봉 노릇을 합니다. 12 인상만 탁 쓰면, 예, 알았어요. 뭐요? 심부름하고, 9.5는 10에게 절대로 거역하는 일이 없었습니다. 그저 부하 노릇을 하면서 알게 모르게 그렇게 연약하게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9.5가 10에게 야! 반말을 하면서 대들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때 10이 9.5한테 야, 너 미쳤어? 이게 까불고 있어도 제정신이 아니지?
그때 9.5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래, 나 미쳤다. 나 제정신 아니다. 나 점 뺐다. 라고 이야기한다는 겁니다. 9.5에서 점을 빼면 뭐죠?
95.
95예요. 여러분들, 우리는 세상 앞에서 당당할 필요가 있어요. 아멘?
아멘.
왜 당당합니까? 여러분이 가진 게 많아서, 배운 게 많아서? 말 그대로 금수저라? 아닐 겁니다. 우리가 세상에 담대할 수 있는 이유는 우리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가 되시기 때문에 그렇지요.
아멘.
그분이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렇지요.
아멘.
9.5 인생은 날마다 부족하다라고 하면서 기눅 들어서 사는 사람이에요. 난 돈 없어. 나는 능력 없어. 나는 재주 없어. 그러면서 날마다 기죽어 사는 사람. 그리고 앞으로의 일에 대해서 나는 할 수 없어. 내 능력은 여기까지야. 라고 하는 모습으로 앞으로 미래에 대해서도 늘 기죽어 사는 인생, 그게 9.5 인생입니다. 근데 95 인생은요. 야! 나 하나님의 아들이야. 하나님의 자녀야. 까불지 마. 왜 그래? 나 하나님 때문에 미쳤다. 그러면서 당당해 하는 인생. 그런 인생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자, 우리 인생도 95 인생이 될 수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은요? 어떻게 하면? 그 점을 빼면. 저도 어렸을 때, 너무 어렸을 때는 아니고 어느 정도 중학교 요 정도 됐나 봐요. 요걸 빼고 싶었어요. 요거를. 엄마, 나 이거 좀 빼줘, 빼줘. 처음에 단독 목회할 때인가요? 그 다음에인가요? 어떤 집사님이, 그 당시 집사님이 여기다가 상처를 내고, 자기 점에다가 상처를 내고 빙초산을 막 부으면 된대요. 빠졌대요. 저도 일순간에 아유 나도 돈 들여가지고 점 빼느니 나도 여기 상처 내가지고 이렇게 똑똑 그 바늘 같은 거 찔러서 빙초산 한번 넣어볼까? 그 생각도 가졌어요. 이 점을 빼려고. 근데 여러분들, 저는 안 빼기로 했습니다. 근데 요즘 유혹받는 게 있어요. 자꾸 우리 집사람도 유혹하고 우리 장로님도 저를 유혹을 해요. 최장로님. 눈썹 빼라, <laughs> 눈썹 빼라. 점 빼고 싶은 생각은 없어요. 자, 그런데 우리는 반드시 이 땅에 살아갈 때, 처음부터 태어날 때 95 인생 없어요. 대부분 인생의 시작은 9.5 인생입니다. 아니, 9.5보다 안 될 거예요. 무슨 능력이 있어요? 무슨 당당함이 있어요? 한계가 있고 연약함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9.5의 인생을 살아가요.
그런 인생을 사다가 점을 빼면 당당하게 이 세상을 승리하며 살아가는 그런 존재로 살아갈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우리는 반드시 점을 빼야 됩니다. 할 수 없다라고 하는 인생에서 할 수 있다라고 하는 인생을 살아가야 됩니다. 나는 부족해서 아무것도 못한다라고 하는 인생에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 무엇인지 다 할 수 있다, 능치 못함이 없다라고 하는 인생을 살아가야 될 줄 분명히 믿습니다. 빼야 할 점, 오늘 38절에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나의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또한 뒤로 물러가면, 뒤로 물러가는 점을 빼야 됩니다. 믿음으로 사는데 믿음이 자꾸 연약해지면서 뒤로 물러서요. 이거 빼야 돼요. 뒤로 물러서는 그게 우리의 인생의, 우리의 믿음의 점입니다. 이 점을 뺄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오전에 가데스 바네아의 사건 두 가지를 이야기했지요. 하나는 그곳에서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올렸던 그런 부분들을 얘기했고, 하나는 하나님을 의지했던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의지하지 아니하고 자신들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반역하고 배역하는 그런 모습들을 우리가 보았었습니다. 자, 그 얘기를 하면서 제가 이런 얘기를 했죠. 10명의 정탐꾼이 뭐라고 얘기를 합니까? 우리는 능히 올라가서 그 백성을 치지 못하리라. 그들은 우리보다 강하니라. 우리는 스스로 보기에도 메뚜기 같으니 그들의 보기에도 그와 같았을 것이니라. 야, 우리가 무슨 능력이 있어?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런 존재들이야. 그러니까 우리는 뒤로 물러나는 게 좋다니까. 야, 가나안 땅을 향해 가면 안 돼. 우리 뒤로 물러나야 돼. 여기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빼야 될 점이 뭘까요? 뒤로 물러나는 거였어요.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그대로 앞으로 가면 되는데, 가나안 땅을 향해 나아가면 되는데, 이들은 그 나아가는 것을 뒤로 빼버렸어요. 물러섰다는 거지요. 우리가 무엇보다도 신앙에 있어서 잘못된 점을 빼야 되는데, 물러서는 것, 물러섬의 이 점을 뺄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요셉이라는 인물, 큰 꿈을 꿨지만 그 인생이 꼬일 대로 꼬였지요. 우리 인생은 참 꼬이는 게 많은 것 같아요. 믿음으로 보니까 안 꼬였다, 안 꼬일 거다라고 보지만 실질적으로 보세요, 여러분들. 인생이 막 꼬이는 게 얼마나 많아요. 잘 내가 원하는 대로 가는 것이 좋은 건데 늘 잘 꼬이잖아요. 요셉 인생이 꼬였다니까요. 꿈은 이 세상에 큰 인물이 되는 건데 큰 인물은커녕 그 꿈 때문에, 아버지에게 형들에게 이야기한 그것 때문에 형들의 미움을 받아서 애굽의 노예로 팔려갑니다.
그때 요셉이 뒤로 물러났습니까? 꿈? 에이, 이거 개꿈이야. 아무것도 아니었네? 아이고, 내 팔자야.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9.5 인생이야. 이제 나는 이제 인생 망친 거야. 라고 하면서 뒤로 물러났어요? 아니요. 노예로 잡혀갔음에도 불구하고, 노예로 팔려갔음에도 불구하고 거기서 그 꿈을 잃지 아니하고 성실하게 일함으로 말미암아 좋은 집에 집사로 들어가잖아요. 그 집의 모든 것들을 총괄하는 그런 가정의 총무가 되잖아요. 근데 또 일이 꼬이기 시작을 합니다. 그 집의 안주인이 요셉의 그 멋있는 그 모습을 바라보면서 하룻밤 자재는 거죠. 그때 요셉은 정중하게 사양을 합니다. 그러나 이 안주인이 나를 겁탈하려고 하는 사람으로 모함을 해서 결국 감옥까지 들어가요. 감옥까지 들어가면 뒤로 물러나야 되잖아요. 꿈 포기해야 되잖아요. 무슨 꿈이야. 감옥에 갇혀서 언제 죽을지 모르는 내 인생인데 내가 무엇을 할 수 있겠어? 라고 하는 모습으로 아마 뒤로 물러나야 됩니다. 그런데 감옥에서도 성실하잖아요. 꾸준하잖아요. 변함이 없잖아요. 그래서 여러 가지 상황 가운데 결국은 애굽의 총리가 됩니다. 여기서 요셉이 꿈을 꾸었다는 것도 중요하지만 뒤로 물러나지 않았다는 거예요. 자기의 꿈, 자기의 현실이 꼬일 대로 꼬여서 아무것도 될 수 없는 그런 상황이지만 그런 상황 속에서도 요셉은 뒤로 물러나지 않았어요. 한마디로 점을 뺐단 말이에요. 그랬더니 95 인생이 돼버렸어요. 100까지는 못 가지만 우리 인간은 어차피 100까지는 못 가요. 100의 인생? 우리 완벽한 신 아니잖아요. 95도 높게 쳐준 거잖아요. 그러나 9.5 인생과 95 인생은 완전히 다른 거예요. 완전히 다르다니까요. 35절 말씀에 보니까 그러므로 너희 담대함을 버리지 말라. 이것이 큰 상을 얻게 함이니라. 너희 담대함을 버리지 말라. 뒤로 물러나지 말라는 거예요. 왜 뒤로 물러납니까? 담대함이 사라지기 때문에 그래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데스 바네아에서 가나안 땅을 목전에 두고 왜 뒤로 물러납니까? 담대함이 사라지기 때문에 그래요. 어떤 담대함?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담대함을 잃어버리니까 어떻게 돼요? 뒤로 물러나더라는 거죠. 하나님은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갈 때 9.5 인생으로 살아가기를 절대 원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믿는데 나는 못해, 나는 너무 부족한 사람이야.
라고 하는 모습으로 살아가기를 원하시지 않아요. 오히려 95 인생으로 살아가기 원하세요. 누구 앞에서나 당당하고 할 수 있다라고 하는 자신감으로 똘똘 뭉친 그런 모습으로 살아가기 원하십니다. 그럼 뭐라 그래요? 아까 읽어드렸던 35절, 너희 담대함을 버리지 말라. 이것이 큰 상을 얻게 함이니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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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담대함을 잃지 말고 뒤로 물러나지 아니하고 담대함을 잃지 말고 살아가 보세요. 그러면 하고자 하는 일들이 이루는 거예요. 큰 상이 우리를 기다리는 거예요. 근데 9.5 인생으로 살아가 보세요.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해주심에도 불구하고 나는 없어. 나는 능력이 없어. 이건 도저히 안 될 거야. 힘들어. 어려워. 라고 하는 모습으로 살아가 보세요. 자기 자신도 할 능력도 없고 시도해볼 상황도 안 되어서 실패하고 말 겁니다. 거기에 하나님이 은혜를 베푸시겠습니까? 은혜 베푸실 리가 없죠. 날마다 9.5 인생이 아니라 95 인생으로 살아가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러면 어떻게 해야 95의 당당한 인생을 살아갈 수 있을까라고 하는 겁니다. 간략하게 두 가지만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요셉처럼 여러분들 꿈을 꾸시기를 바랍니다. 꿈을 잃어버리지 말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꿈이 있는 사람과 꿈이 없는 사람이 있어요. 엄청 차이가 납니다. 만약에 요셉이 꿈이 없는 사람이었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가 결국 애굽의 총리가 되기까지의 그 과정을 바라보면서 무엇 때문에 그 정도까지 그렇게 성공할 수 있었을까? 라고 하는 모습으로 바라보면 꿈이 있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만약에 요셉에게 꿈이 없었고 그냥 형들에게 미움을 받아서 애굽으로 팔려갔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가 노예 생활하면서 남의 집 하인 노릇하면서 성실하게 그 모든 과정들을 이겨냈겠어요? 이겨낼 리가 없지요. 더구나 억울하게 감옥 생활 해보세요. 뒤로 물러난 사람처럼 여러 가지 모습 가운데 세상에 비관하고 세상을 원망하며 그렇게 살았을 겁니다. 근데 꿈이 있었기 때문에 모든 과정을 극복해낼 수 있었던 거예요. 여러분들 그렇습니다. 여러분들에게 꿈이 있기를 바랍니다. 꿈이 있는 사람은요, 지금 어려워도 세상을 당당하게 맞서서 살아가요. 할 수 있다라고 하는 자신감을 가지고 살아가요. 왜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아멘.
그 꿈이 내 꿈, 내가 꾼 꿈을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비전으로 주신 그 꿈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은요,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당당하게 살아갈 수 있어요. 그리고 그 꿈대로 이루어지는 놀라운 축복을 누리게 됨을 기억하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어떻게 95 인생을 살 수 있을까? 앞에 이야기가 되어졌습니다마는 또 반복해서 이야기하면 뒤로 물러서지 <clears throat> 않으면 됩니다. 뒤로 물러서지 않으면 돼요.
믿음의 사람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목표를 세웁니다. 어떤 사람은 목표도 없는 사람들이 있어요. 목표도 없는 사람들은 9.5 인생이에요. 아무 목표 없어요. 나는 원래 연약하고 나는 가진 거 없으니까 나한테 무슨 꿈이 있겠어. 그냥 그냥 사는 거지. 그렇게 살아가요. 근데 95 인생을 살아가는 사람들은요, 꿈이 있어요. 꿈이 있다라고 하는 거는 목표하는 게 있다는 거예요. 목표를 세워요. 그리고 기도하고 시도하고 결국 실패하더라도 조금 어려움이 있을지라도 절대로 뒤로 물러나지 않아요. 물론 우리 사람에게는 누구나 연약한 부분이 있습니다. 다 강한 부분만 가지고 있지 않아요. 연약한 부분을 가지고 있습니다. 나를 둘러싼 환경도 항상, 항상 나를 도와주는 게 아니잖아요. 정말 이 세상의 환경들이 점점 점점 열악해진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물론 과거에 사셨던 분들도 야, 점점 점점 열악해진다라고 하지만 점점 현대화되면서 지금의 시대 속에서는 정말 내 뜻대로 되지 아니하고요. 정말 그 환경이 여러 가지 모습으로 변화무쌍하게 변해가는 그런 모습들을 바라보게 됩니다. 바깥에서부터 오는 두려움, 내면으로부터 오는 무기력함, 이걸 우리는 수시로 경험을 하면서 우리 스스로 점점 점점 나약해지잖아요. 담대한 것 같으면서도 이런 상황들 때문에 어때요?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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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눅이 들기 시작을 하잖아요. 여러분, 저는 겁이 참 많은 사람입니다. 겁이 많은 사람이에요. 쥐 봐도 깜짝 놀라지요. 뱀 봐도 깜짝 놀라지요. 조금만 껌껌해도 좀 두렵지요. 그런 어떤 어렸을 때부터 어떤 두려움이 많았어요. 어떤 때 개도 무서워요. 개도. 제가 우리 집사람이랑 오래 연애를 했거든요. 오래 연애하는데 우리 둘째 처남 집이 지금도 안양입니다만은 그전에 물론 다른 집이지만 안양 집에 있었는데 치아와를 키웠어요. 집사람이 그 당시 거기서 생활을 했었고 제가 거기를 갔단 말이에요. 근데 거기서 어쩌면 아직 장가를 안 갔기, 결혼식을 안 했기 때문에 처남 되실 분, 처형 되실 분, 거기 뭐 조카들 다 어쩌면은 시쪽이, 처가 쪽이잖아요. 아직은 아니지만 인사한 거랑 비슷하니까 그 전에도 얼굴은 뵀지만 그냥 못 볼 꼴을 보였잖아요. 어떤 못 볼 꼴을 보였어요? 이 책상 위에 제가 깜짝 올라갔어요. 왜요? 치아와가 갑자기 나를 보더니 깽깽 짖고 난리가 법석입니다. 물으려고 해. 진짜 물기도 했어요. 얼마나 겁이 나는지 그냥 깽 딱 올라갔어요. 그냥. 개도 무서워요.
물론 다 무서워하진 않죠. 성격이 더러운 개들 앞에서는 되게 무서워요. 여러분, 시골에서 지금은 덜 그렇지만 그 방목하는 개들, 그냥 풀어 키우는 개들 얼마나 많아요. 정말 똥개들 큰 것도 엄청 많잖아요. 개를 때때로 으르렁거리고 덤벼들려고 합니다. 그러면 간혹 가다가 담대해요. 이것들이 근데 돌 하나를 딱 집어서 던지는 척을 하면요, 저만치만 도망가려고 잘 못 와요. 그러면 된 거예요. 그러면 되는데 얘네들이 도망갔다가 돌 하나를 던졌더니 다시 와요. 담대했던 그 모습이요, 마치 식은땀이 확 나는 것처럼, 식은땀이 확 식는 것처럼 갑자기 두려움이 확 와버리는 거예요. 그 담대했던 모습들은 오간 게 없어요. 1초도 안 지났어요. 돌 주웠을 때 이것들이 도망가는 모습을 보고는 통쾌하면서 야, 역시 난 담대해 그러면서 그러고 있었는데 갑자기 돌아서서 또 덤비려고 할 때 이제 집을 돌이 없단 말이에요. 이미 던졌단 말이에요. 어디서 집을 데도 없고 정이 있긴 하는데 개가 먼저 올 것 같기도 하고 그 담대함 싹 사라져요. 일순간에 사라져요. 이게 인간이에요. 믿음으로 담대하여 모든 상황 속에서 95인생을 살아가는 것 같지만 이 세상 상황들이요, 외면으로나 내면으로나 우리를 가만히 내버려 두지 않아요. 자꾸 물러나게 만들어요. 자꾸 두렵게 만들어요. 자꾸 기죽게 만들어요. 자꾸 할 수 없다라고 하는 부정의 사람으로 만들어버려요. 자, 그러나 어찌됐든 간에 하나님은 이렇게 뒤로 물러나는 것을 기뻐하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찬양도 그 찬양했었고요. 오늘 본문에도 나오지요. 나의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믿음으로 말미암아 사는 게 뭘까요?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믿고 아까 찬양처럼 나 이제 주님의 새 생명 얻은 몸, 내 속에 예수님이 계시고 내 속에 성령님이 와 계시잖아요. 그러므로 인해서 우린 점을 빼버렸단 말이에요. 내가 스스로 뺀 거 아니에요. 우리 하나님 수술해 주셨어요. 그래서 점을 빼고 우리는 95인생을 살아가는 사람들이에요. 담대하시길 바랍니다. 담대하시길 바랍니다. 할 수 없다라고 기죽주로 살지 말고요. 할 수 있다라고 내 안에 계신 그 주님, 그 내 안에 계심으로 말미암아 나의 점을 빼주시고 95인생으로 당당하게 살게 하신 그 하나님의 놀라우신 능력 가운데 여러분 담대하시기 바랍니다. 언제까지요? 아까 오전에도 끝까지 사랑을 얘기했습니다만 끝까지.
금방 담대했다가 금방 주눅드는 그런 모습이 아니라 늘 언제나 어떤 상황 속에서도 담대함을 유지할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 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직 더 점을 덜 빼셨다면 점은 내가 빼는 게 아니라 그랬어요. 우리 하나님이 수술해 주십니다. 성령님이 마취해 주시고 우리 하나님 우리 주님이 우리를 수술해 주십니다.
아멘.
날마다 성령의 충만함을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요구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만지심을 통하여서 점 하나를 여러분들 빼셔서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나는 부족해, 나는 할 수 없어, 나는 연약해, 그냥 이렇게 살아야 돼 라고 하는 9.5 인생이 아니라 나는 하나님이 변화시켜 주셔서 이제 95 인생이 되었어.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해주시고 성령님이 나와 함께 하심으로 말미암아 나는 담대한 사람이 되었어. 할 수 있는 사람이 되었어. 내게 눈치 못함이 없어. 이런 모습으로 뒤로 물러서지 아니하고 담대하게 그렇게 살아가는 95 인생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